생활이 달라지는 내돈내산 쿠팡 꿀템 열두 가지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품절되기 전에 최저가로 득템하세요. 안 그래도 좁은 주방 한켠에 두기에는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거치의 의미가 사라져버린 거치대. 공중부양시키려고 이런 걸이형을 사용해보았는데 한 손으로 뜯기 어려워서 나한테 줄줄 따라오던 키친타올. 젖은 손으로 이렇게 타올을 잡고 뜯어야 해서 불편했는데 그러다 이번에 이걸로 정착했어요. 상부장에 툭 걸쳐주거나 동봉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붙여주면 돼서 타공 없이 쉽게 설치 가능하고 원형 홀에는 각 티슈나 일회용 비닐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고 직선 홀에는 원형 키친타올이나 두루마리 휴지를 넣고 한 손으로 툭 뜯어 쓸 수 있어요. 실용적이면서 본질에 충실한 제품으로 소재가 스틸이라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장식을 하거나 포스트잇, 휴대폰 등을 붙여놓고 사용하기에 좋아요. 공중부양 제대로 되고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원형 키친타올, 뽑아 쓰는 키친타올 등 모두 활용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주방 휴지통 대용으로 이런 고리로 봉투를 걸어놓고 쓰고 있었는데 처음엔 간편해 보여도 뚜껑이 없어 사용하기 불편하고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지저분해 보이고 쓰레기는 봉투에 잘 들어가지도 않고 쓰레기 버릴 때마다 은근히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바꾼 게 슬라이딩 벽걸이 휴지통. 싱크대 하부장에 걸어서 사용하거나 접착 패드를 이용해서 벽에 딱 붙여 설치하는 타입이에요. 못 박을 필요도 없고 흔들림 없이 고정되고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도 가능해요. 내부엔 봉투를 고정해주는 홀더가 있어 일회용 비닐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뒤집어 씌워주거나 뚜껑 전체를 열어 홀더 없이 휴지통 본체에 비닐을 씌우고 뚜껑을 덮어 사용할 수도 있어요. 두 가지 오픈 방식으로 빠르게 위로 열어 간편하게 주방 쓰레기를 바로 버릴 수도 있고 슬라이드 오픈으로 좀 더 넓게 열어서 쓰레기를 한 번에 버릴 수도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 용량이 칠 리터라 매일 요리하는 가정에 딱 좋은 크기예요. 뚜껑을 열어 내부를 쉽게 세척할 수도 있고 좁은 공간에서도 답답함 없이 쓸 수 있고 안 쓰실 땐 뚜껑 덮어서 완전히 닫아둘 수도 있어 위생적으로도 안심이에요. 이 벽걸이 휴지통을 사용한 뒤로 주방이 훨씬 깔끔해 보이고 생활이 정돈되어 기분까지 달라지더라고요. 냉장고, 선반, 정수기까지 평소엔 잘 안 보이니까 신경도 못 쓰고 있다가 손끝에 먼지가 가득 묻어나올 때마다 아, 또 치워야지 싶죠? 휴지로 닦으면 날리고 물티슈로 닦자니 먼지가 뭉치면서 닦이지도 않고 이제 이 먼지 먹는 스펀지를 써보세요. 냉장고 위도 간편하게 건조기 필터도 이렇게 한 번에 청소하기 힘들었던 창틀도 이젠 이 스펀지로 쓱 하고 쉽게 닦아보세요. 이렇게 홈이 있어 먼지를 밀어내지 않고 스펀지에 한 번에 잘 달라붙고 흐르는 물에 헹궈만 주면 간편하게 다시 새 것처럼 재사용할 수 있어요. 이 스펀지의 진짜 매력은 흡수력에 있어요. 컵에 물을 담아 스펀지 하나 그냥 넣어주기만 했는데 흡수력이 엄청나서 스펀지가 물을 먹는다는 표현이 딱이더라고요. 싱크대 주변에 흩어진 물, 일반 행주로 닦으면 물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 스펀지로 쓱 하고 지나가면 물자국 없이 말끔하게 흡수해주고 스펀지를 사용한 쪽과 사용 안 한 쪽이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설거지 후에 바로 한번 훑어주면 매일 깔끔한 싱크대를 사용할 수 있어요. 다른 행주나 걸레와 달리 사용하고 나서도 한 손으로 꾹 짜기만 하면 손목 아프지 않게 물기가 쏙 빠지고 다시 뽀송하게 다음 청소에 쓸 수 있어요. 먼지에도 물기에도 강한 이 스펀지 하나면 집안 정리의 결이 달라집니다. 계란말이 할 때마다 찢어지고 모양이 망가져서 속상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생선을 뒤집다가 부서져서 접시에 담기 전에 이미 실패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와이드 뒤집개입니다. 일단 주방용품인데 색상도 고급지고 심플한 디자인이라 너무 예쁘고 이름 그대로 와이드한 넓은 면적과 적당한 두께로 계란말이나 생선을 부드럽게 뒤집을 수 있어요. 중간에 홈이 있어 기름이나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조리 중에도 음식이 깔끔하게 유지되고 실리콘 소재라 코팅팬에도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일반적인 이런 뒤집개로는 잘 뒤집혀지지가 않고 자꾸 음식을 망치게 됐었는데 이 뒤집개는 앞부분이 말랑하고 얇아서 후라이팬에 잘 밀착되어 음식 밑으로 쑥 잘 들어가서 뒤집기도 편하더라고요. 매번 뒤집개와 다른 주방용품 두 개로 힘들게 뒤집었었는데 이제는 와이드 뒤집개 하나로 해결할 수 있으니 조리가 더 쉬워졌어요. 실리콘 일체형으로 식세기, 열탕 소독 모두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제 계란말이를 예쁘게 담아 접시에 담아낼 때, 생선을 통째로 뒤집어 접시에 올릴 때 이 뒤집개 하나면 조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멋진 뒤집개가 있는데 그에 맞는 후라이팬도 하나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저희 집은 남편이 계란말이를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만들어주는데 이번에 계란말이용 후라이팬 하나 드렸어요. 원래 쓰던 후라이팬은 동그랗게 되어 있어 모양 잡기도 힘들고 다 늘러붙어서 계란말이 대신 스크램블을 주는 날이 더 많았었는데 이제 이 사각 후라이팬 하나로 제 요리 실력도 늘었어요. 계란말이뿐만 아니라 계란지단 만드는 것도 쉬워요. 이렇게 한 번에 뒤집기! 칠중 세라믹 코팅으로 내구성이 좋고 특수단 도공법으로 견고한 품질을 가지고 있어 가스레인지, 인덕션 등 다양한 열원 모두 사용 가능하고 늘러붙지 않아 사용 후 세척하기에도 편리해요. 무게도 가벼워 한 손으로 들어도 손목이 아프지 않고 스터드 웰빙 손잡이라 그립감이 좋아요. 이 후라이팬으로 이제 저도 요리왕이 될 건가 봐요. 기존에 사용하던 실리콘 도마는 칼집이 너무 많이 나서 찝찝하고 나무 도마는 곰팡이가 껴서 관리가 어려워 도마 유목민이었던 거 저만 그런가요? 칼자국이나 음식물이 낀 도마는 화장실보다 더 더럽다고 하는데 이제는 찾아야 한다. 눈에 불을 켜고 찾은 이 도마 소개해드릴게요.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상품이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도마 및 비피에이 프리로 아이 이유식 만들 때뿐만 아니라 가족 건강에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해요. 특허받은 티피유 소재로 만들어 도마가 가볍고 유연성이 있어 부드럽게 휘어져요. 오돌토돌한 표면으로 식재료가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며 물 흐름 방지 홈이 있어 김치를 썰어도 국물이 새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 음식을 썰어도 칼집이 나지 않아 실제로 사용하기에 너무 편리해서 손이 잘 가네요. 사용 후에는 안쪽 고리에 걸어 깔끔하게 자리 차지 없이 보관하면 돼요. 드디어 도마 유목민 탈출 성공이에요.
요리만 했다 하면 금방 지저분해지는 조리대. 냄비 뚜껑 놓을 데가 없어 들고 있으면 물이 뚝뚝 떨어지고 상판 위에 그냥 두면 양념이 묻어 너무 지저분해지고 뒤집어 두자니 뜨거워서 깜짝 놀래 떨어뜨리고 갈 곳 잃은 조리도구와 냄비 뚜껑 깔끔하게 한 곳에 둘 수 있는 거치대를 찾았어요. 삼공사 올스텐 재질로 위생적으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해요. 작은 냄비 뚜껑, 큰 냄비 뚜껑 모두 안정적으로 거치 가능하고 사용하던 조리도구도 옆에 올려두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와이어 지지대는 하단 받침대와 분리가 가능해서 손쉽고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고 타 제품들과 달리 사이즈가 적당해서 접이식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보관도 가능해요. 생각보다 더 유용해서 제 삶의 질이 한층 더 상승했네요. 삼십 개씩 들어있는 계란 한 판을 사면 안 그래도 좁은 냉장고에 정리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계란 종이 포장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두면 냉장고 한 칸을 전부 차지하고 냉장고 도어 포켓에 넣으면 문 열 때마다 계란이 굴러다녀 계란이 몇 개 남았는지 확인하려면 하나하나 세어봐야 하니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자동 오픈되는 계란 보관함을 사용해봤어요. 계란 한 판이 전부 들어가는 삼 단 구조로 되어 있고 마지막 계란 한 알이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한 층을 다 쓰면 알아서 다음 층이 오픈되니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뒤쪽을 보면 구매한 날짜나 유통기한을 체크해 둘 수 있어 신선하게 보관도 가능해요. 보관함이 투명해서 계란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눈에 보여서 좋고 양옆에 손잡이가 있어 계란을 옮길 때도 안정적이에요. 사용하고 계시는 계란 트레이가 불편하거나 계란 정리를 조금 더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 트레이를 한번 써보세요. 설거지를 하고 고무장갑을 벗고 나면 어디서 들어왔는지 물 때문에 손은 불어있고 날씨가 더운 날에는 땀 때문에 장갑이 잘 벗겨지지 않는 경험 많이 해보셨죠? 이미 유명한 모스트픽 니트릴 고무장갑 삼십삼 센티미터였던 기존 제품을 업그레이드해서 삼십팔 센티미터로 출시되어 고무장갑 사이로 더 이상 물이 들어오지 않아요. 의료용 장갑으로 사용되는 인체 친화적인 국산 니트릴 소재로 알러지 걱정 없고 일반 고무장갑에서 나는 특유의 고무 냄새에서도 자유롭고 내구성이 좋아 칼이나 가위에도 찢어지지 않아 질기고 튼튼해요. 고온에서도 변형이 되지 않고 니트릴 특유의 질감이 손바닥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손바닥 쪽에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 유리컵이나 그릇 씻을 때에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설거지하다가 전화 한번 울리면 고무장갑을 뺐다 벗었다 번거로운데 이 니트릴 고무장갑은 휴대폰 터치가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뜨거운 물로 설거지하고 나면 안에 습기가 차 벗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건 그럴 걱정 하나도 없이 스르륵 잘 벗겨져서 상쾌하더라고요. 산뜻하고 깔끔한 고무장갑, 매일 쓰는 거니까 아직 사용 전인 분들은 제대로 된 걸로 한번 써보세요. 쌀 세척 후 물 따라 버릴 때 쌀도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압력밥솥으로 쌀 씻으면 코팅이 벗겨져 솥이 망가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번거로워서 솥에다 쌀을 세척하셨던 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일립스 쌀 세척볼이에요. 스테인레스 삼공사 소재를 사용해 저가형 제품에 쓰이는 이공일보다 녹에 강하고 훨씬 튼튼해서 매일매일 쓰는 주방용으로 딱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연마제 걱정이 없다는 것. 저도 걱정돼서 기름으로 닦아보았는데 보이시나요? 연마제가 거의 나오지 않아요. 혹시라도 연마제가 많이 묻어나온다고 하면 백 퍼센트 환불도 보장해주는 착한 제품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척볼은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타원형이라 세척할 때 가운데 쪽으로 재료를 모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 돌기가 있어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세척을 도와줘요. 과일 씻을 때 면 헹구기에도 편하고 배수구멍으로 물만 빠져나가면서 재료가 넘칠 일도 없고 물만 쪼로록 버리는 게 가능하답니다. 역시 주방 웰빙은 디테일에서 나오는 거죠. 요즘 밥상에 상추, 샐러드 등 채소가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근데 먹기 전에 물기 털다가 상추는 찢어지고 물은 싱크대 여기저기 튀고 닦고 또 닦고 정리까지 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 탈수기를 써봤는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긴 해도 직접 돌려야 하니까 손목이 꽤 아프더라고요. 이제 에보크 탈수기 하나면 진짜 깔끔하게 끝나요. 이건 힘껏 돌리는 손잡이 방식이 아니라 펌프식으로 손목 부담 없이 위에서 푹푹 눌러주기만 하면 세척통이 스르륵 돌아가요. 육 리터 용량으로 한 번에 온 가족이 먹을 양 넉넉히 들어가고도 남아요. 뚜껑 닫고 펌프 몇 번 누르고 브레이크 버튼 딱 눌러주면 탈수 끝! 통이 투명해서 탈수되는 모습이 다 보여 왠지 제 기분까지 개운해지더라고요. 무게감 있고 안정감 있게 눌려서 사용할 때 흔들림이 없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들어있어 물기 있는 싱크대 위에서도 안정적으로 써요. 완전 분리형이라 세척도 편리하고 보관할 땐 자물쇠 버튼으로 뚜껑을 딸깍 잠가두면 끝! 손목 편하고 물기 싹 빠지고 정리까지 깔끔한 야채 탈수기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얼음 트레이에서 얼음 하나 꺼내려다가 손끝 아프고 한 칸씩 뒤틀고 몇 개는 안 떨어지고 결국 손으로 꺼내서 보관해두는 통에 다시 담게 되어 위생적이지도 않고 시원해지고 싶었을 뿐인데 얼음 하나 꺼내는 것도 일이 되더라고요. 그 불편함을 쏙 빼준 게 바로 이거예요. 얼음 트레이, 보관함, 얼음삽, 미니 세척솔까지 한 세트라 이것저것 꺼낼 필요 없이 사용하기 편리해요. 트레이 밑부분이 실리콘 재질이라 뚜껑 누름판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얼음이 밑으로 우수수 떨어져요. 육십사 구, 구십육 구 두 가지 사이즈로 냉장고 크기에 맞게 구매하시면 돼요. 커피 얼음 얼려서 밍밍해지지 않는 라떼 만들어 먹기에도 편리하고 위에 뚜껑이 있어 얼음에 냄새 배는 걱정도 줄었어요. 예전엔 얼음 꺼낼 때마다 한숨부터 나왔는데 이젠 툭툭 누르고 보관까지 한 번에. 이제 얼음은 눌러 쓰는 시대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로 공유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